오늘 무슨 밤이죠? 좋은 밤인가 나쁜 밤인가? 오늘 무슨 밤? 깍새밤? 어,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이 다 모셔, 다 모이셨네. 그죠? 예, 오늘은 좋은 밤입니다. 저희 이거 한번 크게 한번 외쳐서 읽어보실랍니까? 자, 시작! 좋죠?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서 지금 한 시간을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뺀지 되겠지. 예, 제가 이제 제가 우리 차연 지부장님의 명을 받고 조금 이렇게 걸쭉하게 좀 나가보라고 금방 뒤에서 얘기를 하더라고. 저는 저 요조 숙녀고 교양 있는 여자라서 걸쭉한 이야기를 못해요. 오늘 사진 찍을 때 뭐라고? 니김이 하라 하더라고. 니김이, 나는 그런 소리 못하는데 니김이 하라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 좀 부끄럽거든요. 여러분의 박수 소리를 어, 들으면 조금 조금 나을라나. 예, 예전에 아, 우리가 이런 민요를 할 때는 자, 우리 것이 옳다, 좋은 것이요, 우리 것이. 자, 여기서 우리 것이 좋은 것이란, 자, 이쪽에 여기 한 보이시죠? 여기 보이나 안 보이나? 음, 뭐 일본 말로 답이라 카대. 저거 답이라 카더라고. 다비를 타보고 계신 분 씻고 어 구멍난 사람이 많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돈도 못 벌고 이거 뭐 우여면 좋겠노? 양말이라도 하나 건져가 가야 안 되겠어요. 그죠? 맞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 우리의 우리의 문화, 우리의 민요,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소리를 할 때 뱃노래를 제가 할 겁니다. 함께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가면은 아, 이 양말도 하나 타고 가고 또 마음의 어떤 화도 다 풀어놓고 가고, 그죠? 아닌가? 아, 예. 뱃노래 아시죠? 자, 오기야 뒤어 어야 뒤야 허게야 차뱃놀이 가잔다. 오이야 디야 오이야 디야. 야, 요렇게 이제 연습을 했으니까 자, 지금부터 자, 뱃노래를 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렁이는 뱃노래 출발합니다. 어기야 뒤여 차 어이야 뒤야 허기야 차뱃놀이 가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저 소리 처량도 하구나. 함께 오기야 뒤여 차 오이야 뒤야 허기야 차뱃놀이 가잔다. 만경창파에 배를 띄우고 술렁술렁 배져라 달맞이 가잔다. 다같이 어기야 튀어차 오야 튀야 허기야 차뱃놀이 가잔다. 오야 디야 오야 디야 허기야 디야. 야, 아, 예, 야, 오야, 오야. 달은 밝고 명랑한데 고향 생각 철러난다. 어기야 디야 허기야 디야.
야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오만하니나 일러주어 일러주어 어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는 배다치라. 배다치면 큰일 난다. 헛다야들아 염려 마라. 예. 하야 오야 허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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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허기야 차 뱃놀이 가잔다. 제가 내 맘대로 앵콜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요 어제, 어제 여기 자리에 못 왔습니다. 복숭아 봉지 싸느라고. 어쩌면 좋겠어. 억울해 죽겠는 기라마. 장기 타령을 한번 해야 되는데 어제 봉지 싸느라고 못 왔어요. 자, 일, 이 절만 예, 장기 타령 일, 이 절만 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아신 분은 우리 함께 하는 걸로. 날아든다 떠든다 오로 날아든다. 범년은 강걸었고 백빈주 갈매기는 홍여안으로 날아들고 한산사 천바람에 객선이 두둥둥 애화나라지와자예 아예 요 아오야 올삼마두둥둥 내 사랑이로다. 예.
계명산 내린 줄기 화개 등에 털을 닦아 앞으로 열두 간 뒤로 열두 간 이십사 간을 지어놓고 짝짝 이 집 진지 삼 년 만에 고사 한 번을 잘 지냈더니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말을 놓으면 용마되고 소를 놓으면 약대로다. 칼걸 놓으면 봉이 되고 개를 놓으면 청삽살이 내 눈백이 한마당에 곤드라졌다. 낯선 사람 오게 되면 컹컹컹 짖는 소리 지전 갈죽이 물밀 듯하노라. 예. 니나나에 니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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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놀이고 나리 쏘사에. 아이고 좋다. 오래 것이 좋은 것이야. 이게 장기 뜨는 노래라. 장기 뜨는 노래. 만첩정산을 쑥 들어가서 호양목 한 가지 찍어보나 서른두 짝 장기 만들어 장기 한 판을 두어보자. 한수 한자 유황숙이요 조나라 초자 조맹덕이라. 이차 저차 관운주왕이요 이포 저포 여포로다. 코끼리 상자 조자령이요 말마차 마초로다. 양사로 모사를 삼고 오절로 군절을 삼아 양진이 상접하니 적벽대전이 예로구나. 조조가 대패하여 화용도로 도망을 갈때 관원장의 후덕으로 조맹덕이 사람안 가노라. 예. 지화자 지화자 예. 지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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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널이고 나리 솟아예. 감사합니다.